안녕하십니까? 마음은 평온하신지요? HJ 심신건강의 HJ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모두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인식하고 있다라는 주제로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인식을 하는지 불교적 관점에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색안경을 끼고 각자가 원하는 대로 세상을 인식하고 있는데 나는 색안경을 안 끼고 있는 그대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 보실까요? 있으신가요? <laughs> 네. 자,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본다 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네. 제가 재밌는 예시 몇 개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남자와 여자가 교회에 갔어요. 교회에 가서 이제 남자 같은 경우에는 파란 색깔 색안경을 끼고 있고 여자는 빨간 색깔 색안경을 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한테는 이 벽이 파래 보이고 여자한테는 이 벽이 빨개 보이는 거예요. 자, 둘이 교회라는 곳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남녀 모두 다 이제 벽을 보면서 남자는 파란 색깔 색안경을 끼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파란 색깔로 벽을 인테리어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참 탁 트인 것 같고 상쾌하고 참 느낌이 시원한 게 좋네 하면서 아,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여자는 빨갛게 해놓으니까 이렇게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참 좋다 이러면서 고개를 끄덕끄덕 한 거예요. 남자 여자가 딱 둘이 딱 눈이 마주치고 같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거예요. 그치? 좋지? 여기 교회 좋아 좋아 이러면서. 네, 그래서 둘이 이제 사랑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랑을 하게 돼서 둘 다 좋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맞다고 생각을 해서 둘이 이제 결혼을 하고 이제 그렇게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좀 살다 보니까 이제 좀 서로 다른 부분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은 얘기를 했어요. 야, 여기 파란 색깔 벽이 난 참 멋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랬더니 여자가 뭐? 그게 파랗다고? 이러는 거예요. 그건 빨간 거야. 그래서 남자가 뭐? 너 눈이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저기 파란 거잖아. 너도 파란 거 좋다고 고개 끄덕끄덕 했었잖아. 이러니까 여자가 뭔 소리야? 나는 저게 빨개서 좋았던 거야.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둘 다 좋다고 고개를 끄덕끄덕 했지만 이 색깔이 달랐던 거죠. 왜냐면 남자는 파란색 색안경을 끼고 있었고 여자는 빨간색 색안경을 끼고 있었으니까. 자, 그래서 둘이 이제 싸우게 돼요. 막 모두 안 맞고 다 안 맞는 거예요. 색안경이 다르니까. 그래서 막 싸우다가 나중에는 막 이제 뭐 이혼을 하네 마네 이렇게 간 거예요. 자, 이 문제가 왜 생겼냐면 서로 색안경을 끼고 있다는 것을 인지를 못하는 거죠. 자, 남자가 만약에 빨간색 색안경을 껴서 벽을 바라보면 빨갛다는 것을 이해할 거잖아요. 근데 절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저건 분명히 파란색인데. 네. 그러면 빨간색 색안경을 끼고 여자가 파란색 색안경을 끼면 서로가 이해가 되겠죠. 근데 사실 색안경을 바꿔 껴서 서로를 이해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거는 색안경을 벗는 거죠. 내가 색안경을 벗고 있으면은 아, 이 사람이 빨간 안경을 써서 빨갛게 보는구나, 파랗게 쓰고 있어서 파랗게 보는구나 하면서 그냥 있는 그대로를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벽은 사실 파랗지도 않고 빨갛지도 않고 네, 그 색깔을 갖고 있는데 이제 내가 빨갛다 파랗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색안경 낀 사람들이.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색안경을 끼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보다는 내가 인식하는 그 프로그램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 재밌는 예시가 이제 우물물. 우물물은 항상 18도를 유지를 해요. 자, 여름에, 무더운 여름에 우물물을 마셨어요. 그러니까 우물물이 엄청 시원한 거예요. 와, 시원해. 근데 겨울에, 아주 추운 겨울에 우물물을 마셨더니 따뜻한 거예요. 자, 우물물의 온도는 1년 내내 18도를 유지를 해요. 근데 여름에 마셨을 때는 아, 우물물이 참 시원하다. 겨울에 마셨을 때는 우물물이 참 따뜻하다 이러는 거예요. 자, 그럼 우물물은 차가워요? 따뜻해요? 그냥 우물물은 그 온도를 유지하고 있을 뿐 그건 차가운 것도 아니고 뜨거운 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몸, 우리의 관념 또한 그렇고 우리 몸이 느끼기에도 우리 몸도 색안경을 끼고 이렇게 느낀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인식을 하는지 그거를 불교에서 이제 정리를 해놨는데, 사람이 이 세상을 인식하는 데는 6가지 통로가 있는데요. 그걸 보고 육식이라고 해요. 육식. 육식에는 안, 이, 비, 설, 신, 이. 안, 눈, 이, 귀, 비, 코, 설, 혀, 신, 몸, 의, 생각. 그래서 눈, 귀, 코, 혀, 몸, 생각. 이렇게 6가지 식별할 수 있는 이렇게 6가지가 있고, 이 6가지로 어떤 것을 식별을 하냐면 육경, 경계라고 하는데요. 육경을 식별을 해요. 색, 성, 향, 미, 촉. 촉을 어떻게 쓰더라? 법. 자, 이거는 육경, 세상의 이 경계, 물건이 될 수도 있고 물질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소리, 향, 냄새, 미, 맛, 촉, 감각, 느낌. 네, 느낌이 낫겠네요. 그리고 생각. 요렇게. 자, 눈으로 사물을 보죠, 물질을. 그리고 귀로 소리를 듣고, 코로 냄새를 맡고, 혀로 맛을 느끼고, 몸으로 촉각, 촉각을 느끼고, 그리고 생각, 생각을 머릿속에서 떠올리면 또 그거의 생각에 꼬리를 꼬리를 물고 요렇게. 자, 이렇게 육식으로 육경을 이렇게 인식을 하고 우리가 오온이라는 작용을 통해서 세상을 이제 인식을 하고 그게 우리의 업식이 되는데, 자, 오온. 오온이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게 우리의 색안경에 해당하는 거예요. 색안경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말하는데요. 오온은 색, 수, 상, 행, 식. 자, 오온, 색, 물질이죠. 물질이나 물건 아니면은 이런 소리, 냄새, 맛, 촉각, 생각 다 여기 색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것을 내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그러면은 느낌이 와요. 아, 이거 냄새 좋아. 아, 이거 싫어. 아, 이거 예뻐. 아, 이거 못생겼어. 이렇게 느낌. 그 다음에 생각을 해요. 느낌이 먼저 탁 든 다음에 필링이 온 다음에 그 다음에 판단을 하는 거예요. 생각을. 그 다음에 의지를 내서 행을 해요. 행동. 그 다음에 인식을 해서 이렇게 단계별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이게 다시 업식이 돼요. 업식은 습관이라는 건데, 내가 어떤 걸 보고 느낌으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또 행하고 그렇게 인식하다 보면은 이게 또 하나의 그 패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의 색안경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에 대해서 나와 있는 건데, 이 세상 만물은 다 오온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온에서 살면은 모든 게 다 고통이다 라고 해서 고, 일체개고라는 말이 있잖아요. 모든 것은 다 고통이다. 그게 오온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인식을 할 때 이렇게 여름이야, 더워. 그러면 아, 더워. 아, 싫어. 짜증나. 그러면서 이 더운 거는 피하려 하고, 그리고 좋은 거는 가질라 하고, 싫은 거는 멀리 하려고 하고, 이런 이 느낌, 감정, 생각, 그런 게 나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빠져가지고 막 고통스러워하는 거예요. 자, 그럼 고통스러워만 하냐? 그것도 아니죠. 좋을 때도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거나 그러면은 내가 그때는 기쁘잖아요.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죠. 수능 보고도 수능 망치면 기분이 나빠질 것이고, 그럼 수능 잘 보면은 기분이 좋죠. 그러면은 좋은 것도 있기 때문에 고통만은 아니잖아요. 자, 근데 음양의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내가 이 오온에 빠져 있으면 내가 10만큼 A라는 상황을 좋아해요. A가 나한테 이루어졌어. 그럼 나는 10만큼 기뻐요. <gasps> 기뻐 죽을 것 같아. 근데 A의 완전 반대 상황은 뭐예요? A의 완전 반대 상황도 10만큼 고통스러운 거예요. 내가 이것을 얻어가지고 이만큼 기쁘면 그거에 정반대되는 상황이 오면은 나는 그만큼 슬퍼져야 돼요. 그래서 내가 싫어하는 게 있음으로 인해서 좋아하는 게 생기고, 좋아하는 게 있음으로 인해서 싫어하는 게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오온에 빠져 있으면 좋았다 싫었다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남편이 이 한마디 해가지고 내가 막 엄청 기분이 다운됐다가, 누가 나 칭찬 한마디 해줘서 막 날아갈 것 같다가, 누가 나 잘생겼다 해서 막 기분 좋다가, 누가 내 막 안티 글 같은 거 올려가지고 막 또 죽을 것 같았다가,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것만 얻고 싶고 싫어하는 건 멀리하고 싶고 이런 오 느낌 생각에 빠져가지고 여기서 계속 좋았다 싫었다 좋았다 싫었다 이렇게 갈대처럼 흔들리는, 허덕이는 주인되지 않은 삶을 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색안경이 점점 형성이 돼요. 자, 이렇게 육식, 육경, 오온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자, 우리가 옛날부터 형성된 이 업식이 있는데 업식을 까르마라고 하죠. 습관이라고 이해하시면 이해하기 편할 거예요. 옛날 우리 몸이 축적되어 있는 업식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호랑이를 보면은 이제 도망치는 우리 선조들, 호랑이한테 잡아먹혔던 기억이 있거나 아니면 다쳤던 기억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몸이 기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밤에 산속에 탁 가면은 부시락 되는 소리만 들어도 탁 어때요? 몸이 긴장되고 도망갈 준비를 하고 막 아드레날린 분비되고 그러잖아요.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다 그걸 한다라는 거예요. 그 우리 몸에 호모사피엔스 그 전에 이제 뭐 아메바, 인류가 시작되기 전부터 축적되어 온 그 DNA가 있고, 또 어렸을 때부터 응애응애 애기로 태어나가지고 이제 그 점점 크면서 어떤 아저씨한테 혼났던 기억, 그럼 그 아저씨를 볼 때마다 그 아저씨와 비슷한 사람을 보면 무섭고, 또는 뭐 강아지한테 물렸던 기억이 있으면 강아지만 보면 막 무섭고 트라우마 같은 것처럼 이렇게 내가 어떤 걸 먹었는데 그게 참 맛있었어. 그러면은 그걸 보면 다음에 침이 이제 나오는 거죠. 청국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서양인이 청국장 <laughs> 냄새를 맡으면 저건 완전 똥 냄새예요. 발효 삭힌 거잖아요. 그래서 서양인들은 우 이러는데 한국인들은 딱 청국장 냄새를 맡으면 어때요? 군침이 흐르죠. 맛있겠다 이러면서. 그게 어렸을 때부터 보고 느끼고 생각하고 의지하고 인식하는 그 체계가 까르마가 다르게 형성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명상을 하는 이유가 사실 이 오온에서 벗어나자 하는 노력이에요. 오온이 모두 공하다. 오온 일체 개공. 그래서 이것을 내가 깨어서 바라보면은 여기에 빠지지 않게 돼요. 더 이상 까르마를 만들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거에 빠져서 감정이 나다, 생각이 나다라고 믿고 계속 거기 살아가면은 계속 윤회를 한다라는 거예요. 윤회가 뭐 강아지로 태어났다, 소로 태어났다, 돼지로 태어났다, 뱀으로 태어났다 막 이런 윤회가 아니라 계속 내 마음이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이렇게 반복이 되면서 고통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좋은 것도 이면에는 나쁜 게 있으니까 거기에서 나오지 못하면은 계속 거기서 돌아가는 거예요. 왜냐면 세상에는 고정불변한 실체가 없고 나라고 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상고 무아, 네, 제법무아 제행무상이라고 또 하는데, 네, 일단은 자, 육식으로 육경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오온으로 인해서 까르마가 생겨서 우리가 색안경을 끼고 살아간다, 업식을 갖고 살아간다 라는 이제 얘기를 해봤어요. 그래서 사실 뭐 수행을 하시는 공자, 맹자, 소크라테스, 또 예수님, 부처님 이런 사람들도 다 색안경을 갖고 태어났겠죠? 응애응애 하면서 이제 부모님의 업식을 물려받아서. 근데 이런 명상 그리고 이 수행 정진을 통해서 그 까르마를 이제 거기서 자유로워진 거죠. 그래서 해탈과 열반에 든 거죠. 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인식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이 색안경이란 걸 끼고 보고 색안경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불교적 관점에서 이렇게 해석을 해봤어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오온에서 벗어나서 정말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얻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